또한 이 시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 안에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이 시간을 통해서 드려지는 이 예배가 오로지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어지는 귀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시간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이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인간의 자취는 십자가 뒤에 감추어 주시고 오로지 이 시간도 성령의 도구로만 쓰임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서 소쩍새는 밤새도록 울었다고 하는데, 저는 여러분들 앞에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선포하기 위해서 정말 며칠을 기도하면서 여러분 뵙기를 고대한 시간이 드디어 왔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아멘. 아주 많이 사랑한다고요. 저만 사랑하나 봐요. 표정들이 진짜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아멘. 네. 네. <laughs> 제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 어쩌면 무겁게 들리시는 분들 있을지 모르지만 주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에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해드립니다. 제가 제목을 광야를 청산하자라는 제목을 잡았습니다. 민수기 21장 4절로 9절 말씀인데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는 광야를 반드시 청산해야 합니다. 구약 우리 계시록을 배우면서 저희들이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정리해야 될 것이 있다면 우리의 광야의 인생을 정리해야만 그곳을 들어갈 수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 말씀대로 적용하고 살아가는 것이 그리 쉽지만은 않아요. 그런데 또 바꿔서 생각하니까 너무 쉬워요. 왜냐? 하나님 말씀은 하지마, 해라. 두 가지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하지 말라 그런 거 안 하면 되고 하라는 것만 하면 되니까 또 그렇게 어려운 인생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광야 생활을 시켰던 이유는 바로 무엇입니까? 애굽에서의 그 430년 동안의 그 몸속에 있었던 그런 노예의 삶을 정리해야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들여보낼 수 있기 때문에 그 광야 40년 동안 훈련을 통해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 것이죠. 그래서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의 옛 모습, 옛 생각, 내 생각, 내 의지 이런 것들을 모두 내려놓고 오직 주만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자의 자세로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까지 하나님이 훈련을 시킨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도 보면 정말 지혜로운 자들은 광야를 빨리 청산하고 탈출한다는 것이지요. 우리 목사님들은 다 광야 탈출하셨죠? 아멘. 제가 보니까 다 탈출하시고 이제 주님 어서 오십시오. 근데 언제? 빨리 오십시오 하고 두 손 들고 우리 주님 기다리시는 여러분들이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오늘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광야의 정상, 즉 내 모습을 한번 말씀에 비춰서 내가 무엇을 아직도 정리하지 못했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4절 말씀에 보니까 첫 번째로 마음이 상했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마음이 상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지요.
아멘.
마음이 상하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 수도 없지요.
아멘.
아멘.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고 끝까지 인내하지 못합니다. 뿐만 아니라 마음이 상하면 말씀을 거절하죠. 그래서 마음이 상한 사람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예요? 찬양하지 않아요. 뭐 우리 목사님들 찬양의 은혜가 넘치기 때문에 일어나셔서 도저히 엉덩이를 붙이고 앉아있을 수가 없어서 일어나셔서 찬양을 하면서 나의 이 모습을 찬양 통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시간들을 가졌는데, 마음이 상하면 절대 엉덩이가 안 뜹니다. 자리에서 딱 붙이고 앉아가지고, 뿐만 아니라 입도 딱 붙이고 그리고 네가 잘하나 내가 잘하나 보자 이렇게 되어 있지요. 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상하면 여목회자 연합회 수련회 아무리 한다 해도 나와는 상관없어. 그래, 내가 여목회자 연합회 실행위원회가 참석은 해주지 하고 전부 다 어떻게 해요? 뒷짐 짓고 있게 되지요. 그래서 혹시 내 모습 가운데 이런 모습은 없는지 말씀을 통해서 한번 진단해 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5절 말씀해 보니까 원망 불평하면 광야를 걷고 있다. 내가 아직도 광야에 있는지 아니면 내가 광야를 탈출해서 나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준비를 마쳤는지를 볼 수 있는 장면이 바로 원망 불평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도들도 교회 생활 오래 한 자들을 보면 원망 불평하죠. 그럼 우리 목사님들 마음 아프시지요?
아멘.
아무도 안 아프시나 봐요. 다들 성화되셔서. 그런데 직분자들이 원망 불평하면 사실은 목사님들의 마음이 아파요. 아니, 내가 이렇게 열심히 기도해주고 말씀으로 양육을 시켰는데 저것들이 어떻게 돼서 왜 입만 뻥끗하면 원망 불평할 수 있는가? 우리 마음이 아프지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 입에서 보면 여러분, 그분들 영어 잘합니다. 그분들 입에서 뭐 나와요? A, B, C, D 나와요. <laughs> A, B, C, D, E, F, G 막 나와. A, B, C, D, E, F, G까지. 예. 개나리 쌍화탕도 나와. <laughs> MBC, BBC 막 이렇게 나와요. 그분들 보면 영어 잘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원망하는 자는 원망하는 것이 믿음이 되어서 항상 원망하고 불평을 합니다. 그러나 이 원망하고 불평하는 자들은요, 일이 잘 풀리냐면 잘 풀리지 않아.
그렇죠? 할렐루야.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들이 일이 잘 풀린다면 이건 하나님 뜻이 아닌 줄 믿습니다. 그래서 보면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들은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항상 감사하지 못하죠. 그래서 감사하면 여러분 모든 것이 다 풀리고 형통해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침에도 감사, 저녁에도 감사, 감사 감사 예수 내 맘에, 해가 떠도 감사, 달이 떠도 감사, 감사 감사 예수 내 맘에. 할렐루야. 여러분 감사하면은요 얼굴이 예뻐지더라고요. 감사하면요 피부도 고와지더라고요. 감사하니까 주름살도 안 생겨요. 우리 목사님도 주름살 하나도 없는 이유를 제가 알았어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야, 우리 목사님들 늘 감사생활 하시는구나. 응? 그런 우리 목사님들 모습을 볼 때마다 제가 도전을 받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하면 뭐가 된다? 긍정적인 사람이 된다. 어떤 사람 만나면 불평하고 긍정적인 말을 한마디도 안 하고 부정적인 말만 들어주다가 내가 스트레스 받아. 내 영혼이 스트레스 받아. 막 그냥 문 닫고 막 이 대화하지 않고 그냥 나가버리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하나님은 우리 입술을 만드는 이유가요, 하나님을 향해서 듣기 좋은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하시라고 우리 입술을 만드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원망은 끝없는 광야의 길이 열리고 길어지지만 민수기 16장에 보니까 원망하다 땅이 갈라져서 모두 죽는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여러분 너무나 무서운 말씀이시죠. 그래서 불평하라면 불평을 하면은 끝도 없는데 이런 사람은 병든 영혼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감사하면 건강한 영혼이 되는데 원망 불평 제조업자 되지 말고 감사 제조업자 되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 사람한테 격려합니다. 원망 불평 제조업자 되지 말고 감사하는 제조업자 됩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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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이고, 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기본은요 바로 감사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모든 운동에도 기본기가 있는 것처럼 우리 신앙도 기본기가 너무나 중요한데 여러분 감사하면 문제가 잘 풀리지만 원망 불평하면 끝없는 광야의 생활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스스로가 나 자신을 한번 이 말씀에 나는 아직도 원망 불평을 해서 광야에 있지 않나, 이 시간 여러분 자신을 조명해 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 5절 말씀에 보니까 죽겠다라는 말이 나와요. 죽겠다. 음에 죽겠다. 저는 예수 믿고 바꾼 게 있어요. 음에 살겄다. 아주 죽을 상황이라도 음에 살겄다. 이렇게 여러분 아직도 우리 입에서 죽겠다 소리가 나오면 우리는 아직도 광야를 걷고 있다. 여러분 배고파 죽겠다, 목말라 죽겠다, 여러분 돈 없어 죽겠다. 여러분 뭐 없어서 죽겠으세요?
여러분 혹시 죽겠는 거 있으세요?
없습니다.
할렐루야. 네, 할렐루야. 우리 앞으로 살겠다로 바꾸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겠다 죽겠다 했으므로 그 1세대들은 하나도 가나안 땅에 2명 빼고 들어가지 못하고 다 2세대들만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저 같으면 너무 억울했을 것 같아요. 40년 동안 얼마나 연단을 받았어요. 그렇죠? 근데 그 40년 동안도 내 속에 있었던 내 생각, 옛 생각, 부추가 먹고 싶고 옛날에 나 표적구두 막 하이힐 이런 거 신었던 거 그리워가지고 그거 못 버려가지고. 여러분, 제가 키가 1m 55예요. 전에는요, 그래서 하이힐을 꼭 한 10cm, 15cm 신고 다녔어요. 예수님 만나고 밑으로 내렸어요. 주님이 언제가 네가 표준이다 이렇게 격려해 주셔. <laughs> 네가 표준이래, 주님이 보시기에. 아, 그래서 얼마나 감사한지. 네. 제가 옛날에 믿지 않으실 수도 있지만 몸무게가 48kg 정도 나갈 때도 있었어요. 그런데 머리는 길지. 주님 만나기 전에. 머리는 길지, 몸무게 48kg 나가지, 그거 신고 댕기지, 미니스커트 입고 댕기지. 야, 우리 선배 언니들이 저보고 너는 어쩜 그렇게 귀엽고 앙증맞니? 내가 남자라면 너를 데리고 내 주머니에 넣고 다니고 싶어. 이럴 정도로 우리 언니들이 지금 생각하니까 동성인가? <laughs> 아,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주님 만나고 나니까 그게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 내 겉모습도 왜? 나를 만드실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우리를 주님의 형상대로 만드셨대. 할렐루야. 내가 나를 만들 때 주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형상이 내 안에 있다는데 그 이상 뭐 필요해?
아멘.
성형수술 뭐 필요해? 하나님이 날 이렇게 만드셨다는데.
아멘.
그 전에는 우리 엄마 원망했어요. 엄마, 아니 우리 다섯 형제 중에 저만 피부가 까매. 문열인가 봐. 다섯 형제 중에 나만 쬐까매. 그러니까 하루는 우리 엄마한테, 엄마 왜 저만 이렇게 새까맣게 났어요? 오빠들이랑 언니들은 저렇게 뽀얀데. 그랬더니 그런 원망을 했어요. 근데 주님 만나고 나니까 세상에 적당히 그슬러서 나오니까 얼마나 좋은지 몰라. 제 피부가 미국 가면 최고의 인기 있는 피부랍니다. 유학 간 우리 딸이 그래. 엄마 피부가 우리나라, 저 미국 오면 짱이에요. 미국 사람들은 우리나라 피부를 좋아한대. 적당히 까마잡잡한 거. 그러니까 여러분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감사하시길 바라요. 대한민국 국민이 태어났으니까 이러지, 미국에 태어났어 막 허물건해가지고 허물건해가지고 참 이참 저참 주님 만나고 나니까 감사할 조건만 있더라고요.
아멘.
그래서 키가 작아도 감사, 옆 사이즈가 더 커도 감사, 할렐루야. 눈이 작아도 감사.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언어를 긍정적인 언어로 바꾸고 불평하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언어를 많이 쓰면 여러분 말은 부메랑처럼 우리에게 돌아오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하면 나에게 뭐가 돌아온다? 긍정적인 그런 부메랑이 돌아오기 때문에 사실 내가 긍정적인 언어로 상대방을 칭찬하면요, 나를 위해서 칭찬하는 게 상대방을 위해서 칭찬하는 것 같지만 그 칭찬이 부메랑이 돼서 나한테 들어오면 나는 뭐가 나온다? 엔돌핀이 나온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누가 더 이득이에요? 말하는 사람이 더 이득이다. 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 한 가지씩만 한번 칭찬해 보세요. 목사님 옆에 사람들한테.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야고보서 3장 2절 말씀해 보니까 네, 예배 마치고 또 하세요. <laughs> 야고보서 3장 2절 말씀해 보니까 말에 실수가 없으면 완전하고 온전한 사람이라고 우리에게 권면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람이기에 실수하고 온전하지 못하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그렇게 되려고 노력하고 애쓰다 보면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 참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런 모습으로 반드시 바뀌어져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자녀를 키울 때 코 풀을 때 뭐라고 불러요? 흥해! 흥하는 말이 있자. 그래서 우리는 대한민국이 잘 될 수밖에 없는 비결이 뭐예요? 날마다 어릴 때부터 흥흥 시키니까 대한민국이 잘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만 잘 됩니까? 자녀도 잘 되는 거예요. 자녀만 잘 됩니까? 가정도 잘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자녀들에게 말썽 피운다고 나가서 죽어라 살아라 이런 말 하지 마시고 그 자녀들을 여러분들이 마음껏 축복해주고 마음껏 격려해 주셔서 자녀들이 자존감이 높아져야지 하나님이 자존감이 높아져야 사회생활하는데 문제가 안 생겨요. 그래서 그 자존감은 누가 높여준다? 여러분이 높여줄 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말로 상처 주지 말고 말로 도전을 받게 하고 말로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하고 그 말을 통해서 생명이 살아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의 기적의 그 역사를 여러분들이 이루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5절 말씀해 보니까 세 번째로 없는 것만 보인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 동안 그렇게 하나님이 훈련시킬 때도 여러분, 좋을 때는 하나님을 찬양하지만 조금만 불편하면 이들은 늘 원망하고 불평했어요. 근데 5절 말씀해 보니까 없는 것만 불평하는, 없는 것만 보이는 거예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고 모세에게 이들이 이제 반항하죠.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 부정적인 자화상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민수기 13장 33절에 있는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 메뚜기와 같다라고, 여러분 우리 스스로가, 그들은 스스로가, 아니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든 그들이 스스로가 메뚜기 같대야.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목사님들은요, 양쪽 어깨 힘 딱 주고 메뚜기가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종이다. 할렐루야. 이런 자부심을 가지고 자긍심을 갖고 주의 사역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부정적인 자화상을 여러분 스스로가 긍정적인 자화상으로 바꾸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긍정적인 자화상을 쓰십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저를 네가 표준이라 그랬으니까 감사하지, 세상 사람의 눈으로 봤을 때 제가 뭐 볼 게 있습니까? 근데 저는요 다른 건 못해도 한 가지는 잘하는 거 있어요. 뭐 잘할 것 같아요? 저 웃는 거 잘해요. <laughs> 웃는 거. 다른 거는 못해도 제가 웃는 거는 잘해. 저는 슬퍼도 웃고 기뻐도 웃고 미안해도 웃고 죄송해도 웃고. 그거 제가 잘하는 건 줄 알았더니 아 보니까 하나님 그것도 주신 거더라고요. 할렐루야. 네. 그래서 우리의 부정적인 자화상을 긍정적인 자화상으로 바꿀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마음 놓고 사용하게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없다 없다 하지 말고 내게 있는 것을 가지고 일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모세는요 지팡이 하나 가지고 일하셨어요. 이 시간 여러분들 제 말씀 들으면서 머릿속으로 생각해 보세요. 아, 내가 뭘 가지고 있지? 나한테 없는 것만 여태 하나님 앞에 구하는데 여러분, 여러분한테 가지고 있는 거 분명히 있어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완벽해서 쓰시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 완벽해서 하나님 불러주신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 안에 그 하나님 보시기에 마음에 드는 딱 한 가지, 그거 찾으면 돼요. 딱 한 가지. 그래서 그것으로 모세처럼 그것을 사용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을 한다면 거기에는 엄청난 시너지 효과가 있을 뿐만 아니라 그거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부자가 되는 사람들을 보면 부자가 되고 싶은 부자를 보고 따라하면 되고, 할렐루야. 전도 잘하는 사람이 되고 싶으면 전도 잘하는 사람을 따라다니면 돼요. 아멘. 그래서 내 인생의 자신감은 오직 주께 있습니다. 이런 여러분 자신감을 가지고 없다 없다 하지 말고 내게 있는 것 있다 있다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로 5절 말씀해 보니까 여러분 싫증을 느낀다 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우리 싫증 많이 느끼죠. 여러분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라고 막 하찮은 음식. 여러분 광야에서 싫증을 느끼다면, 아직도 그 광야 음식에 싫증을 느낀다면 여러분은 아직도 어디 있다? 나는 아직도 광야에 있다.
음식 투정하지 말고 주신 것에 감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때때로 얼마나 맛있는 거 주셨어요. 그죠? 여러분 얼마나 감사한지요. 어쩌면 우리 입맛에 이렇게 딱 맞는 음식들을 내놓는 거지. 저는 4만원, 5만원, 6만원 하는, 아니 10만원, 15만원 하는 어느 뷔페집에 손설까지 않는 그런 식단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때마다 공급해 주셨잖아요. 얼마나 감사해요. 여러분 목사님 말씀에 불평하시지 말고 할렐루야. 우리 강단에 세우신 목사님 말씀에 여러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목사님 말씀 속에서 뭔가 나에게 하나님께서 꼭 한 가지만 주시기 위해서 저분을 세우셨나 보다. 감사함의 아멘으로 받으신다면 그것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고 엔돌핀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아멘으로 더 받으면 뭐다? 더 많이 받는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 아멘! 여러분, 그래서 empowerment라는 단어가 있어요. Em은 뭘 얘기하냐면 주다. 파워는 뭐냐? 힘. 그 다음에 ment는 실어주다 라는 뜻이에요. Empowerment가 세 가지 뜻이 복합되어 있어요. 여러분 가정에 돌아가시면 여러분 남편에게 empowerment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녀들에게도 empowerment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성도들에게도 목사님이 empowerment 해주셔야 돼요. 그럴 때 성도들도 목사님들에게 empowerment해서 서로가 우리가 주님이 주신 에너지, 힘을 공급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6절 말씀해 보니까 다섯 번째로 마귀에게 물린다. 이렇게 원망, 불평, 또 뭐예요? 없는 것만 가지고 가고 싫증을 느끼면 불뱀, 마귀에게 물린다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물리면 견딜 수 없는 고통이 옵니다. 여러분 이 마귀는 대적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강력하게 선포하세요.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더러운 귀신아 떠나가라. 할렐루야. 이런 강하고 담대함이 여러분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의 물질 가난마귀, 또 우리에게 절망을 주는 이런 질병을 주는 절망마귀, 질병마귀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셔서 여러분 삶 가운데 여러분 가정 안에는 오직 성령의 충만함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이 광야를 청산해야 되는데 그 청산할 수 있는 비결이 뭐다? 오늘 7절 말씀에 보니까 회개하라, 회개하라, 회개하라. 할렐루야. 여러분 회개는 축복의 비결입니다. 여러분 회개는 우리가 사는 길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베드로도 요나도 회개 위에 하나님께서 쓰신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회개는 뭐예요? 되돌아가는 것이다. 제가 여러분에게 5가지 이 광야 생활의 불편함을 말씀을 드렸어요. 그 5가지가 여러분 마음속에 한 가지라도 아직도 있다면 여러분 반드시 회개하시고 주님께로 돌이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상과 마귀와 등 돌리는 것이 바로 뭐다? 회개다. 아멘.
두 번째로 그 광야 성산 비결 두 번째는 뭐냐? 주의 종에게 가서 받는 기도받는 자리에 있어라 라고 7절 말씀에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기도하매 라고 되어 있죠. 주의 종의 기도의 자리 가면 시간이 지나면 기도받은 사람하고 안 받은 사람하고 반드시 뭐예요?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 성도들에게 기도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혹시 사탕 하나라도 갖다 주면 이리 와 기도해줄게. 불러 앉아 무릎 꿇어가지고 막 꾹 눌러가지고 막 축복기도 엄청 많이 해주세요. 요구르트 하나 갖고 와도 해주세요. 이걸 뭘 이렇게 하는 거야. 나 요구르트 안 먹어. 성도들이 뭐 가져 나 이거 싫어해. 여러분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무엇을 갖다 주신지 그저 감사하는 마음으로 앉아가지고 기도를 해줄 때 대충 해주지 마세요. 막 목에 디스크 생기면 안 되지만 디스크 생길 정도로 꾹꾹 눌러서 기도해 주세요. 할렐루야. 아멘. 그렇게 기도받는 사람들, 기도해주는 사람 하나님께서 함께 복을 주시는 거예요. 아멘. 뿐만 아니라 세 번째로 우리가